오늘은요, 이 기독교 역사의 가장 위대한 사건인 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그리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 예수님의 부활은 세상을 지배했던 어두움을 물러가게 하고 하늘로부터 생명의 빛이 들어온 놀라운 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허무와 죽음으로 끝나야만 하는 이 땅에 기쁨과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거 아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날마다 경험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여전히 사망 권세가 왕노릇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일상에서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면 이 사망의 권세에 짓눌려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의 문제를 이긴 그 경험을 한 사람들은, 부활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확실하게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활의 생명이 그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부활 신앙을 갖게 되면 인생에서 찾아오는 수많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목적지인 천국에 대해서 너무 무관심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값지게 살아야 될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망망한 바다 같고 광야 같지만 우리가 끝까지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젠가 우리가 만나게 될 예수 그리스도, 언젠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의 망망한 바다 같고 끝없는 광야 같지만 우리는 미소 지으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부활신앙의 축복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부활을 사는 교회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요, 부활을 믿고 경험해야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부활을 믿고 경험해야 합니다. 이 몇 년 전에 어느 교수님이 이런 글을 썼어요. 유감, 부활절 홀대 40대 1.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유감, 부활절 홀대 40대 1. 여러분, 40대 1이 무슨 의미일까요? 40일 동안의 사순절과 하루의 부활절을 비교하는 숫자인 거예요. 우리는 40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근데 반면에 부활절은요, 단 하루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어갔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다면 십자가 사건은 한 젊은 유대인의 안타까운 죽음에 불과했을 것이다. 그만큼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고 십자가의 삶을 살기 위하여 힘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부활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부족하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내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그 십자가 지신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고 예수 안에서 부활신앙을 갖고 날마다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이 복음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부활을 믿고 경험한 베드로의 설교의 한 편 내용입니다. 먼저 백그라운드를 살펴보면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일으켰어요. 그랬더니 이 성전에 모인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있는 곳에 모여들었어요. 그때 유대인들은 그 놀라운 치유가 바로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서 나온 것임을 깨닫고 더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 베드로와 요한은 얼마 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이 때를 기회 삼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면서 앉은뱅이가 걷게 된 것은 나 베드로 그리고 요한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의 상당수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을 때 심각한 표정으로 듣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베드로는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3장 14절 15절에 설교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너희가 생명의 주를 죽였다. 다시 말하면 너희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만물에게 생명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구원자이신데 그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했고 그를 고치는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류 역사에 일어난 가장 위대한 세 가지의 사건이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성육신 사건이에요. Incarnation, 성육신 사건. 두 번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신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또 하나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의 감격이 누구에게 일어난 일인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만 일어난 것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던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약속된 것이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을 믿습니까? 그래서 사망 권세에 짓눌려 있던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되는 것이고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그것을 증거했습니다. 그게 바로 부활의 복음이고요, 여러분과 제가 전해야 되는 복음이 바로 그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이겨내셨고 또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복음 중에 또한 복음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내 마음속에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죄와 죽음의 문제, 절망과 두려움의 문제를 완전히 정복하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믿습니까? 그리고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이 사실을 또한 믿습니까? 그래서 부활신앙을 갖고 있을 때는요, 성도에게 죽음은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백했던 증언자인 이 베드로가 누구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막 벌벌 떨면서 도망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끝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베드로가 자신의 직업을 버렸죠. 그리고 예수님을 쫓았는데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있는 이 상황을 보니까 이제 다 끝이다. 얼마나 허무한 마음을 느끼고 있었겠습니까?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것이 어찌 보면 의미 없이 여겨졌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베드로가 어떻게 담대하게 예수 부활을 증거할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초대교회 수많은 제자들과 무리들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믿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가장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벗고 이 땅을 떠나는 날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떠나는 순간, 육신의 장막을 벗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왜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영이 살아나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어디로 간다고요? 주님 앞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흙으로 돌아간 육신은요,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 무덤문이 열리고 썩지 아니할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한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줄 수 없고 이 땅에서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능력과 축복이요 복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후의 복음의 그 사실 또한 부활의 그 복음을 믿는다면 결코 그 죽음은 멸망이 아니라 소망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은 복음입니다. 영광스러운 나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믿고 경험해야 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부활의 첫 증인이 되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요, 부활 신앙을 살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아멘으로 대답하시고 예라고 대답하셨어요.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대답하셨어요. 그렇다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음으로 인하여 변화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 왜 갑자기 대답이 작아지셨어요? 2000년 전에 부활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 움직이는 것을 느끼고 있는가? 부활하신 주님과 내가 손잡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처음부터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었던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도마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있는 이 창자국을 보고 만지지 아니하면 내가 믿지 않겠다. 그래야만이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기 어려운 기적의 역사를 보고 믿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있다면, 보지 않고 믿는다면 그게 더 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 직접 본 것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오늘 또 성령님께서는 우리 속에 찾아오셔서 내 안에 임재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이게 놀라운 일입니까? 그렇다면 복음의 백성으로서 부활을 믿는, 복음을 믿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는 신비스러운 삶을 살아가는가? 사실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 만난 사람은요, 부활을 체험한 사람은요, 일상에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이 쓴 책 중에 부활, 일상을 살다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부활, 일상을 살다. 제목에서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상 속에서 부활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뭘 하셨죠? 신비스러운 일을 하셨나요? 함께 떡을 떼시고요, 생선을 나누셨어요. 그러니까 멀리 계신 주님이 아니라 아주 가까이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본 거예요. 무슨 말씀인가? 일상에서 부활 신앙을 갖고 살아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상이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식탁 가운데 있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이 때로 우리의 삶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너 힘들지? 그래, 내가 알아. 좀만 기다려. 내가 너에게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줄 거. 너 믿고 기다려. 기도해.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분명히 너는 내 뜻을 알 거야. 나한테 의지해봐. 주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일상 속에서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갈 바를 알게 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평소의 삶 가운데 부활을 살아가려면 반드시 일어나는 변화가 있어요. 그 변화는 뭐냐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말씀 안에서 변화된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요, 사실 부활절에만 잠깐 언급하고 지나갈 주제가 아니에요. 부활은 우리 신앙의 본질이고, 부활은 우리 신앙의 근거이고, 부활은 우리 신앙의 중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거 저는 너무 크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이 중요하듯이 다른 사람의 영혼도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내 인생이 참 중요하듯이 다른 사람의 영혼도 참 중요하다, 인생도 중요하다, 그걸 기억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면 한 사람을 볼 때 한 인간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으로 보게 되고 그의 마음에 다가갈 수 있고 그 아픔을 같이 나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또 주님의 눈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진정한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그 순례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다가 주님 부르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삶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부활을 믿습니까? 좀 대답을 좀 크게 해도 괜찮지 않나요? 예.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분명히 여러분 믿는다고 대답하셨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삶이 변화되셨습니까? 또 너무 작아지는 거야. 사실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저도 부활신앙을 믿고 부활신앙 안에서 살고 있지만 얼마나 삶의 변화가 있는가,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놓고 하고 계신 거예요. 작년과 올해의 삶의 모습이 좀 성장하는 변화가 있었는가? 10년 전과 지금과 성장하는 변화가 있었는가? 주님이 그것을 질문하고 계십니다.
성장한 그 변화가 있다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누구에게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누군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삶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막 신비스러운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나의 주님이 주인이 바로 주님이시고, 나의 인도자가 바로 주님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요새이시고 반석이시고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복음은 삶 가운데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 내 곁에 다가오셔서 주님을 만난 사람은요, 이 복음을 증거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베드로가 아주 참 영광스러운 고백을 했잖아요. 15절 하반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내가 이 일의 증인이라. 부활을 체험하고 나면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은요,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이 증인의 헬라어 단어는 마르투스인데 이 순교자라고 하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인, 순교자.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 쉽다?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다가 결국 순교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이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했어요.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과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일생 가운데 편안함을 내려놓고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활의 복음으로 인하여 여러분과 제가 지금 2023년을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제가 이 부활에 대한 이 감격을 갖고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정말로 믿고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을 믿고 있다면 복음의 그 부활을 마지막으로 내가 전한 때가 언제였는가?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한다. 그렇죠? 맞습니다. 목장 식구들과 같이 삶을 나누죠. 그거 신앙생활의 일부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의 복음을 내가 정말 그 누구에게 전한 마지막이 언제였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마지막 증거했던 때가 언제였는가? 오늘 우리는 2부 예배 마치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가는 곳이 있어요. 우리 한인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더 소스몰로 갑니다. 왜 가죠? 우리가 예수님 만났기 때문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몸이 연약하셔서 몸은 가지 못하시지만 기도로 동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그분들도요, 부활의 증인의 삶을 기도하면서 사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직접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삶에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지만, 또한 우리가 직접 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기도로 서포트하면서 갈 수 있는, 그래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이 부활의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가장 확실하고 위대한 증거는 내 안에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Easter Sunday 아니겠어요? 이제 소스몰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족끼리 또 모이는 시간 오늘 많지 않겠습니까? 모여서 뭐 해야 되겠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가족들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COVID를 지나오면서 제가 뜻밖의 이곳저곳에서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COVID를 지나가는 가운데 가난한 성도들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교회를 안 나가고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분들, 또 온라인조차도 예배를 드리지 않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 네 인생은 네가 알아서 해. My way, 나는 갈 바를 가면 돼. 그게 아닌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좀 부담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 부담을 뭐라고 얘기하죠? 거룩한 부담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활의 신앙을 나만 갖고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갖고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 이 땅에서 예수님 만나면요, 영원한 생명을 주신 구원자 예수님이지만, 예수님 모르고 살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그때 만나는 예수님은요, 심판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살아가는 교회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서로 키재기만 하다가 보면은요, 고린도 교회와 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 참 은사가 많았어요. 근데 인간적인 경쟁과 자랑을 하면서 엉뚱한 곳에 에너지를 썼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정말 해야 될 사역이 있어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헛되지 않기 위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의 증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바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부활의 감격과 감사를 갖고 오늘 부활의 교회로, 부활의 신앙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